자, 11번입니다. 실수 x와 y에 대하여 다음에 최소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최대값 또는 최소값 문제가 나오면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첫 번째, 바로 2차 함수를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산술 기하 평균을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세 번째는 이제 그래프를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나온 이 분수식을 보고 아, 이와 같은 그래프는 아직 그려본 적이 없죠. 그래서 그래프는 아니겠구나. 그 다음에 x에 대한 식이 아니라 x와 y에 대한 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 함수도 아닐 것이다. 그러면은 이제 산술기하 평균을 의심을 해봐야 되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은 산술기하 평균이 무엇이냐? 두 양수 a와 b가 양수라고 했을 적에 어떤 거? 2분의 a 플러스 b는 누구보다 루트 ab보다는 크거나 같다라는 거, 요거 기억하죠. 요 왼쪽에 있는 요 친구를 산술평균, 오른쪽에 있는 요 친구를 기하평균이라고 했습니다. 저 요 부등식 성립하는 거는요, 싹 다 좌변으로 넘긴 다음에 완전 제곱식으로 정리를 한 게 실수의 제곱이니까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죠. 그래서 왼쪽에 거 정리를 하면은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가 나오는 걸로 선생님은 기억을 하는데, 그렇다면 여기 등식이 성립하려면은 루트 a랑 루트 b랑 같아야 된다. 즉 a와 b가 같을 적에 등식이 성립한다라는 것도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요 산술평균, 기하평균 같은 경우에 실질적으로 여기 양변에다가 2를 곱한, 즉 얼마? a 플러스 b가 누구보다 2 루트 ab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것을 더 많이 씁니다. 그리고 산술기하평균의 루트 ab가 어떠한 제곱수로 루트가 벗겨지는 꼴을 많이 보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빨간색으로 주신 분모랑 요 친구랑 같으면 상당히 깔끔하게 문제가 해결될 텐데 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분모와 같게끔 이 친구를 변형시켜 줍니다. 어떻게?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1로 말이죠. 그런 다음에 뒤에 걸 그대로 적어줘요. 분의 얼마 분의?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1분의 25. 그런데 앞에 있는 식이랑 뒤에 있는 식이랑 다르죠. 앞에 있는 식은 2x제곱입니다. 뒤에 거는 x제곱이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뒤에 더하기 x제곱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y제곱 있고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플러스 1 했으니까 마이너스 1 해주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친구를 여기 있는 a로 보면은, 여기 있는 요 분수를 b로 보면은, 자, 실수제곱 더하기 실수제곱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다 더하기 1을 했으니까 당연히 얘도 0보다 크고요. 0보다 큰 녀석 분의 25니까 당연히 얘도 0보다 크다. 둘 다 양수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얘는 크거나 같다. 얼마? 2 루트 AB. 근데 이거 두 개를 곱하면은 약분이 되죠. 25가 나와요. 그래서 25 그대로 적어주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찌부를 그냥 적지 말고요. 어떻게 변형시켜 주냐면은 여기다가 넣어줘요. 어떤 거? 요 x의 계수 마이너스 4의 반띵 제곱, 즉 플러스 4랑 마이너스 4랑 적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계산하면 어떻게 된다? 더하기 x 마이너스 2 전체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하면은 마이너스 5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얘는 이제 5니까 5, 2, 10에다가 빼기 5 하면 얼마? 플러스 5죠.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2 전체의 제곱 플러스 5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져 있는 요 준식이 이 친구보다는 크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이 친구가 최소일 때 요 준식도 최소가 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은 요 친구가 최소가 되려면은 x는 얼마여야 된다? 2여야 된다. 맞죠? 0의 제곱 더하기 5여야 되니까. 맞죠? 그래서 최소값 얼마가 된다? 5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5인데 만약에 문제에서 최소값이 될 때의 실수 x랑 y값을 구해라 라고 하면은 x는 2예요. x는 2. 그 다음에 등식이 성립해야 되니까 여기 a랑 b랑 같아야 됩니다. A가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1인데 x가 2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2제곱 4 플러스 1, 즉 얼마? 5 더하기 y제곱. 그 다음에 b는 어떻게? x가 2니까 4 더하기 1이니까 얼마? 5 더하기 y제곱분의 25라고 할 수 있죠. 맞죠? 그 다음에 양변에 얘를 곱해요. 그러면은 좌변은 어떻게 된다? 5 플러스 y제곱 전체의 제곱은 이제 5의 제곱, 즉 25가 5의 제곱이잖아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5 플러스 y제곱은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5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요 안에 있는 거 0, 자, 실수 제곱 더하기 5예요. 그럼 당연히 요 안에 있는 것은 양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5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5 플러스 y제곱이 5니까 y제곱은 얼마여야 된다? 0이어야 된다. 고로 y는 얼마여야 된다? 0이어야 된다. 그때 x는 얼마였다? 2였다. 이때 최소값 얼마가 된다? 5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에요. 할 수 있겠죠?